구호기사단 천년의 서사시 한종수 지음 자유문고. 기독교 세계와 이슬람 세계의 경계선에서 천년간 싸워온 기사들의 이야기. 지은이 한종수. <clears throat> 서울에서 태어나 고려대학교 중문학과를 졸업하고 롯데관광과 한국토지공사, 세종시 도시재생센터에서 근무했다. 어릴 때부터 거의 모든 분야의 역사에 관심을 가졌지만 전쟁사와 지중해, 세계 역사에 매료되었다. 가톨릭 신자로 청년 성서 모임을 하면서 가톨릭의 역사에도 많은 관심을 가졌는데 구호기사단 천년의 서사시는 제 관심사의 접점에서 탄생한 것이다. 빨간 책방에 소개되었던 스테디셀러 강남의 탄생을 비롯하여 서서울에 가면 우리는 민주주의를 걷다, 세상을 만든 여행자들, 라면의 재발견, 제갈량과 한니발 두 남자 이야기, 이 차 대전의 마이너리그, 미 해병대 이야기, 이스라엘 국방군 제칠 기갑여단사 등 다양한 분야의 책을 내놓았다. 역서로는 황관 이야기, 영락제, 화의질서의 완성, 제국은 어떻게 망가지는가가 있다. 서른한 번째 사백이십이 페이지 오월 십삼일 월요일. 참고서적 어디까지 했지? 다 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사 년 오월 십삼 일. 국내서 가이 하스샤저 김진희역 중세유럽의 성체도시. 남종국 저 중세 지중해 교역은 유럽을 어떻게 바꾸었을까? 민음인. 김상근 저 카라바조 이중성의 살인미학 평단. 남종국 저 이탈리아 상인의 위대한 도전 엘피. 데이비드 아블라피아조 이순호 역 위대한 바다 지중해 이만 년의 문명사 책과 함께. 로저 크롤리조 이순호 역 바다의 제국들 책과 함께. 로저 크롤리조 이종인 역 대항해 시대 최초의 정복자들 책과 함께. 마이클 해그조 이광일 역 템플러 책과 함께. 버나드 루이스조 암살단 이슬람의 암살 전통 주민아 역 살림. 사백이십이 페이지. 오스만군의 포격은 점점 강도를 더해갔다. 시베라스 언덕에 배치된 대포는 오십 문이 넘게 늘어났고 수천 발의 포탄을 퍼부었다. 공병들도 열심히 움직여 외곽 보루를 요새보다 높게 쌓아 올렸고 해자를 메웠다. 물론 외곽 보루에서 퍼붓는 포화로 성 엘모 요새 안에는 안전한 곳이 없어졌다. 그럼에도 기사들과 병사들은 분연히 맞아 싸웠고 성 엘모 요새는 고기를 다지는 기계처럼 오스만 병사들의 피와 살을, 그리고 그보다는 적었지만 기사들과 그 병사들의 육체를 계속해서 집어삼켰다. 물론 성 엘모 요새 수비대의 고생은 필설로 형언하기 어려웠다. 하지만 오스만군 역시 전투 외에도 물의 부족과 삼십 도가 넘어가는 더위와 설사병의 만연으로 고생하고 있었고 말라리아 환자도 적지 않았다. 몰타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석회암은 태양열을 복사하여 고통을 더 가중시켰다. 마르사의 평지에 늘어선 수백 개의 병자용 텐트는 오스만군의 상황을 잘 보여주는 상징이었다.
유월 팔일 성 엘모 요새에서 오십세 명의 기사가 쓴 서명이 담긴 서신이 비르구에 도착하였다. 요새의 함락은 시간 문제이므로 이렇게 고사당하느니 차라리 나가서 싸우다 죽겠다는 내용이었다. 시간 끌기 외에는 대안이 없는 발레트 입장에서는 그런 행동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말려야 했다. 사실 내부에서도 성 엘모 요새의 수비대를 철수시키자는 의견까지 나왔었다. 하지만 오스만군의 대포와 화승총 때문에 대규모 병력의 철수는 불가능하였다. 더구나 오스만군은 화기에만 의존하지 않고 작은 보트에 병사들을 태워 싸움을 거는 미니 해전도 서슴지 않고 있었다. 즉, 성 엘모 요새에서는 즉, 성 엘모 요새에서의 철수는 개죽음으로 연결될 확률이 상당히 높았던 것이다. 발레트는 세 명의 기사를 성 엘모 요새로 보냈다. 수비대원들이 아직 요새에 방어력이 남아있다는 세 기사의 말에 반발하면서 충돌이 일어났지만 전투가 다시 시작되자 제자리로, 제자리로 가면서 무마되었다. 상황을 보고받은 발레트는 다시 지원병을 모았고 그들과 함께 그리스도와 기사단의 한 서약을 상기시키는 서신을 성 엘모 요새에 보냈다. 놀랍게도 지원자 중에는 유대인 개종자도 두 명이나 있었으며 영감이 넘치는 설교가인 에볼루이 로베르토도 이 생지옥을 제 발로 넘어왔다. 물론 그 사이에도 치열한 전투는 계속되었는데 미란다 사령관까지 중상을 입고 말았다. 그래서 발레트는 멜치오르 데 몬세라트를 새 사령관으로 임명하였다. 사령관 교대식에서 미란다는 감동적인 연설로 기사와 병사들로부터 이왕이면 의미 있게 죽겠다는 자발적인 결의를 이끌어냈다. 물론 이렇게 되었다고 지원이 필요하지 않다는 의미는 아니었다. 성 엘모 요새로부터 수비대는 전원 싸우다 죽기로 결의하였다. 다만 병력과 탄약이 부족하다, 부족하니 보내달라는 내용의 서신을 품은 전령이 헤엄을 쳐서 비르구에 도착하였다. 서신은 입구를 밀랍으로 봉한 쇠뿔에 넣었다.
발레트는 다시 모은 지원병 백 명과 함께 허장 성세용 깃발 그리고 라몬 포투인이라는 기사가 발명한 비밀병기와 탄약을 성 엘모 요새에 보냈다. 그 비밀병기는 그 비밀 병기는 천을 둘둘 감은 굴렁쇠를 끓는 타르 솥에 담갔다 빼는 과정을 반복하여 만든 것인데 완성되면 굵기가 남자 다리만 하였다. 이후로는 성 엘모 요새로부터 더 이상의 항명은 나오지 않았다. 이 굴렁쇠에 불을 붙여 떨어뜨리면 그 효과는 대단하였다. 예니체리를 비롯한 오스만 병사들은 헐렁하고 풍성한 군복을 입고 있었기에 불굴렁쇠가 한 번 구르면 최소한 서너 명의 불이 붙었던 것이다. 불벼락을 맞은 병사들은 본능적으로 바다를 향해 뛰어갔고 이런 모습은 오스만군 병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양군은 화승총과 대포는 물론 수류탄, 화염방사기, 선회가 가능한 경포, 밀집한 군대를 쓰러뜨리기 좋은 사슬탄, 터지면 끈끈한 불이 터져나오는 작탄 등 다양한 열병기들을 사용하여 상대방을 살육하였다. 하지만 이런 열병기 중 상당수는 미완성 상태에서 아군을 쓰러뜨리는 경우도 많았다. 어쨌든 이런 열병기들 때문에 멀리서 보면 성 엘모 요새는 활화산을 연상시킬 지경에 이르렀다. 덕분에 비룩의 포병들이 오스만군 진영으로 야간 포격을 할 때 횃불이 필요 없었다. 물론 활이나 칼, 창, 쇠뇌 같은 전통적인 냉병기들도 한몫을 하였다. <clears throat> 워낙 전투가 치열했기에 발레트조차도 성 엘모 요새가 함락된 것으로 믿었을 정도였지만 놀랍게도 수비대는 버텨낸 데 성공하였다. 발레트는 다시 장비와 원군 백오십 명을 보내주었다. 오스만군 공병장교들이 함락에 필요한 시간은 길게 잡아도 일주일이면 충분하다고 보았지만 이 작은 요새는 무수한 오스만군의 목숨을 앗아가면서 이 주 이상 버텨내는 놀라운 힘을 보여주었다. <clears throat> 이 주 이상 격전을 치르고 엄청난 희생을 치렀음에도 손바닥만한 성 엘모 요새를 굴복시키지 못한 오스만군의 지휘부는 유월 십칠일에 이를 해결하기 위한 심도 있는 토론에 들어갔다. 이 자리에서 백전노장 투르굿은 고전의 근본적인 원인은 비르구에서 들어오는 병력과 물자를 차단하지 못한 데에 있다고 주장하면서 그랜드 하버의 북쪽 해안을 따라 참호를 파자는 제안을 하였다. 이 제안은 받아들여졌고 오스만군은 참호망을 구축하기 시작하였다. 이 모습을 본 기사 열두 명이 성 엘모 요새 행을 자청했지만 발레트는 냉정하게도 이미 끝난 일에 더 이상의 피를 흘리면 안 된다고 허락하지 않았다. 발레트는 요새의 생명이 이렇게 길어졌음에 대해 신께 감사를 드렸다고 한다. 그러고는 그는 요새 보강 작업에 박차를 가하면서 교황과 톨레도에게 구원을 요청하는 전령을 보냈다. 하나는 오스만군에게 붙잡히고 말았지만 암호를 풀지는 못했다. 길어지는 공방전에 마음이 조급해진 오스만군 지휘부는 현장 사찰에 나섰다. 현장 시찰에 나섰다. 투르굿은 너무 높게 조준된 대포를 보고는 낮추라고 지시했는데 포수가 각도를 너무 낮추고 말았다. 이렇게 발사한 포탄은 참호 위쪽으로 날아가지 않고 아래쪽 참호벽을 강타했고 돌조각들이 사방으로 튀었다. 예니체리 군단 사령관 솔리아가가 이 파편에 직격당해 즉각 즉사했고 투르굿도 오른쪽 귀 위쪽에 돌 파편을 맞고 쓰러지는 최악의 팀킬이 벌어지고 만 것이다. 그나마 투르굿은 신분에 어울리는 거대한 터번을 쓰고 있어 즉사는 면했지만 정신을 잃었고 입 밖으로 혀가 늘어져 말 한마디 못하는 혼수 상태에 빠지고 말았다. 무스타파 파샤는 백전노장답게 침착하게 이 사태를 받아들였다. 의식불명의 투르굿을 자신의 호화스러운 천막에 옮기고 그의 중상을 비밀에 붙였지만 소문은 빠르게 퍼져나가 그렇지 않아도 저조한 사기를 더 떨어뜨렸다. 사실 오스만군은 병사들을 전투에 몰아넣기 위해 악명 높은 마약 해시시를 복용시키고 있었을 정도였다. 마약 해시시?
마약임 해시시가 뭐야? 오스만군에서 빠져나간 변절자가 투르굿의 죽음을 발레트에게 전했다. <clears throat> 하지만 투르굿은 아직 죽은 것은 아니었기에 이 정보는 사실과는 차이가 있었다. 물론 투르굿은 산송장이나 마찬가지였고 무스타파 파샤의 천막에서 나오지 못할 운명이기는 하였다. 놀랍게도 숙명의 라이벌 발레트는 이 소식을 듣고 별다른 말을 남기지 않았다. 다음 날에도 오스만군의 불행이 이어졌다. 다만 이번에는 팀킬이 아니라 적의 일격이라는 차이가 있었다. 기사 안토니오 그루그노는 오스만군의 장교들이 모여있는 것을 눈치채고는 그곳에 포탄을 떨어뜨리는 데 성공하였다. 이 일격으로 무스타파 파샤 다음 가는 지위의 포병사령관이 전사하고 말았다. 무스타파 파샤는 이 사실 역시 비밀에 붙였지만 숨길 수는 없었다. 다만 그르그노도 대가를 치러야 했다. 자신의 일격에 환호작약하다가 몇 분 후 저격병의 총탄에 맞아 중상을 입었기 때문이다. 그는 배에 실려 비르고의 병원으로 옮겨졌다. 그르고노가 탄 배에 동승한 두 병사가 오스만군의 포화에 희생되었다. 성 엘모 요새 지휘부에서는 병사들을 더 죽게 할 수 없으니 더 이상 배를 보내지 말라는 서신을 딸려 보냈다. 그래서 유월 십구일.